네, 안녕하세요. 이매리입니다. 오늘 이재용 회장 재판 앞두고서 엄벌 탄원서 제출했습니다. 악의적으로 이매리 허위사실 유포하고서 아직까지 정정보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기자 변호사들아, 이재용한테 왜 계란 던졌는지 이유를 몰라? 사실 무근이야? 횡설수설이야? 그러니까 다들 욕하지. 인도 아랍인들도 범죄를 옹호하는 사람들이 사과해야지. 2019년 강상현 교수 방통위 국감위증 왜 정정보도 안 합니까? 삼성연세 비리 11년입니다. 언론 법조인들 반부패 사건 2019년 이매리 악의적인 기사 170개, 2022년 이매리 언론 조정 불선리 문서 35개, 그리고 MBC, SBS, JTBC 악의적인 기사들 재고 지금 5년간 게시되어 있고요. 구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타만나 야푸샬 삼성와 자미아 연세와 모아민와 사핀 알파시딘 모아민 알파시딘 람 유트니 아이 누쿠드 일라 이매리 하타 아란 알 누쿠드 아왈라 일라 이매리 메디트 알 아프달 민 삼성와 자미아 연세와 모아민와 사핀 알 누쿠드 아왈라 일라 이매리. 슈크란 감사합니다. 이재용 재판 망해라. 언론 징벌입니다. 메디트와 김병철 판사님 짱이다. 감사합니다. 엄마 생활비 먼저입니다.